다음 그래프가 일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프 그려보면 참 좋기는 할 건데 일단 그려줘 볼게요. 일사분면은 어딘 줄 알죠? 여기 말하는 거야?
네, 풀풀.
뭔 말인지 알겠냐? 일사분면 안 지나려면 이거 그래프를 다 그려서 하려고 하지 마라 이거야.
음수.
다 그려서 하려고 하지 마. 뭔 말인지 이해가? 다 그려서 하려고 하지 말고 일차 함수 그래프는요. 뭐 이참에 잠깐 얘기할게. 기울기까지 얘기했으니까. 일차 함수 종류는 몇 가지 있을까? 일차 함수 직선의 종류가 여섯 가지 있어요. 일차 함수 종류 여섯 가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칠판 봐. 이거 빨리 해야 된다. 빨리 대답 나와야 돼. 머릿속에 팍팍팍 굴려. 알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아, 다섯 개.
그래프 몇 개? 총 여섯 종류 있다고 생각하면 돼. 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라고 할 테니까 안 쓸 거야. 뭘 받아 적으려고 하지 마. 메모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냥 보고 얘기하면 돼. 그림 외워. 그리고 상상해. 일 번 얘기합시다. 일 번 기울기 y절편, x절편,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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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수.
음수,
음수. 예준아 이해 가한가? 이렇게 대답해야 돼. 이 번 그래프 얘기합시다. 이 번 그래프 기울기
양수.
양수,
양수, x절편 영.
영,
x축과 만나는 점 영이잖아. y절편 영이지.
영.
예준아 이해 가한가? 뭔 말하는지 알가?
네.
삼 번 그래프 기울기
양수.
양수,
양수, x절편, x절편 양수,
양수.
양수,
y절편 음수.
음수.
사 번 그래프 기울기 음,
음수.
양수, 음수, 양수,
기울기 음수, x절편 양수, y절편
양수.
양수,
양수. 오 번 그래프 기울기
음수.
마이너스,
음수,
음수, 음수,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표현하는 거 좋지 않아요?
음수, 마이너스, 네,
혼자 문제 풀 땐 그렇게 하시고. 음수, x절편,
영,
영.
영,
y절편.
영,
육 번 그래프 기울기 음수, x절편, 음수, y절편, 음수.
음수. 음수. 음수.
뭔 말인지 이해 가한가? 그럼 나봐. X절편 음수래요. Y절편 양수랍니다. 몇 사분면 안 지나.
사사분면.
사분면. 이게 상상이 가야 돼. 얘들아. X절편 음수래요. Y절편 양수래요. 몇 사분면 안 지나? 사사분면 안 지나지. 이게 머릿속에서 빨리 나와야 돼. 다시 한번 봐봐. X절편 양수, Y절편 양수래요. 몇 사분면 지나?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가 되겠지.
이, 사. 일, 이, 사.
예준아 이해 가 안 가? 안 가? 봐봐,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이거 예준이 머릿속이야? 됐어요? 좌표 평면 머릿속에 십자가 쫙. X절편 아무데나 양수, Y절편 아무데나 양수, 그리고 직선 싹 그려버리라고. 어디야? 지난다 그랬어. 일, 이, 사지.
아, 사, 사.
이게 빨리 돼야 되는 거야. 이걸 상상하라는 거야. 애들 상상해서 대답하는 거야. 외워서 대답하는 게 아니라. 나 애들 이거 외우라고 한 적 없어요. 내가 외우라고 했어?
영,
그림만 보라 그랬잖아. 이거 그림 그리는 거 힘들어?
울버린 그리면 되네, 울버린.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 봐. X절편 음수, Y절편 음수. 몇 사분면 안 지나.
이, 삼,
제 이, 삼, 이, 삼.
제 음수 음수야.
아, 일, 삼, 일,
일, 삼, 일,
일
삼이요.
삼,
사분면 안 지나겠지. 예준아, X절편 음수, Y절편 음수.
일, 삼, 왼쪽이 일, 삼, 일인데?
직선 요렇게 일 사분면 안 지나지.
지원이냐? 삼, 사 번.
예준아, 이해 가한가? 이걸 생각해야 돼. 칠판 봐봐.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된다. 애들 연습 많이 했다. 머릿속에 잘 생각해봐. 다음 일 차 함수 그래프 중에서 일 사분면 안 지난다 그랬지? 일 사분면 안 지나는 그래프를 그려. 일 사분면 안 지나는 그래프를 그리라고. 일 사분면 안 지나면 여기 안 지나는 거 아니냐? 그럼 어떻게 지나겠냐?
어, 이렇게 일, 삼.
몇 개 그려야 돼?
두 개.
두 개 그려야지.
네.
하나 그리면 안 되지.
네.
왜 두 개 그려야 돼?
뭐
먼저
하나,
하향하는
하는 거랑
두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원점 지나는 그래프 안 그리면 틀리지. 두 개 그려야 돼. 좀 이따 이유를 얘기해 줄게. 얘는 기울기가 뭐야? 음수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X절편 범위 얘기해.
영보다 작거나 영보다 작다.
X절편 보면은 영보다 작다라고 하니까 애들이 틀리는 거야.
작거나 같다. 아, 작거나 같다.
그래프 얘 원점 지나는 직선 안 그리고 이거 하나만 그려서 틀리는 이유가 X절편 범위 구하라는데 작다? 이러니까 틀리는 거라고. 뭐라고 해야 돼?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지. Y절편 범위 구해봐. Y절편 영보다 작거나 같다지.
보다 작거나
동이 듣고 있냐 이거 지금?
네.
작거나 같다?
네.
같다 왜 들어가는지 알았어?
네. 저기 원점 때문에.
어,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 갔어? 그럼 이거 찾으면 돼. 기울기 일단 양수인 건 어떻게 해? 싹 다 제껴버려. 양수 제껴, 제껴, 제껴. 그 다음 제껴.
두 개.
Y절편 음수라 그랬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죠.
네.
이거 돼요 안 돼?
안 돼요.
답 몇 번?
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는 게 아니라 다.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뭔 말하는지 이해 갔어?
네.
어. 이거는 뭐 그냥 요령 같은 건데 얘들아, 일 사분면 지나지 않는 거라 그러잖아. 그지? 일 사분면이 어떤 점이니? 양수 콤마 양수잖아. 양수 콤마 양수 넣어봐. 양수 콤마 양수 넣었는데 양수 콤마 양수가 나와. 이거 일억 넣으면 일억 나와 안 나와? 양수 나와 안 나와?
와,
좋아요.
이거 양수 넣어서 양수 나오겠지?
네.
양수 넣으면 양수 나와 안 나와?
아,
나오겠지. 일 넣으면 이, 일 나오잖아. 양수 넣, 나오잖아. 양수 지나 나와 안 나와?
네.
나오겠죠. 양수 넣으면 양수 나오잖아.
네.
이 새끼 양수 넣으면 양수 나와 안 나와?
음,
절대 안 나오죠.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일 사분면은 양수 콤마 양수라며. 근데 양수 넣어봤자 양수 안 나온다 알고. 그 일 사분면 지나 안 지나?
이.
답 몇 번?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더라. 뭔 말인지 알겠죠? 예준아, 내